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자인 리뷰 인테리어 대표 임상민입니다. 자, 이번 소개해드릴 현장은 서울시 서초구 서래마을에 있는 칠십 평대 아파트입니다. 오랜만에 화이트 컨셉의 디자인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번 아파트 같은 경우는 기초공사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 누전, 누수에 대한 이슈도 있었고요. 또 외벽에 대한 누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기초 예산에서 워낙 많은 비용이 기본공사로 들어갔기 때문에 나머지 기본공사를 제외한 금액을 가지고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은 현관입니다. 애초에 이쪽은 신발장으로 되어 있었어요. 신발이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좁았고, 그래서 이쪽에 있는 벽을 허물고 제가 구조 변경을 조금 진행하였습니다. 자, 이쪽은 삼성의 프리미엄 우드 필름으로 적용을 했고요. 자, 반대쪽에 이쪽을 보시게 되면 바닥의 타일과 벽면의 타일이 그대로 말아 올라가면서 가운데에는 전신 유리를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어, 유리 같은 경우는 브론즈 경으로 설치를 했고요. 외출하기 직전에 전신을 한번 보실 수 있는 그렇게 유리를 크게 적용을 해드렸어요. 이 신발장은 이쪽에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가구로 되어 있을 때는 이렇게 안쪽으로 여는 가구를 많이 보셨을 텐데, 이쪽은 신발장은 그대로 안으로 이렇게 밀고 들어가시면 오픈이 됩니다. 그래서 신발장이 쭉 타고 들어오는데 보통 인코너 되는 부분에 신발이 많이 수납이 안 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모서리는 약간 대각으로 설치를 해서 전체적으로 많은 양의 신발이 들어가실 수 있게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바닥은 이렇게 띄워드렸고요. 두 번째 칸 보시면 이 건물의 메인 관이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안에서 적용할 수 있게 설치를 해드렸고요. 반대쪽에는 분전함이 있어요. 그래서 분전함을 가구로 설치해서 수납과 같이 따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분전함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신발이 있는 공간에서 나올 때도 문을 이렇게 당기시면 자, 일 대일로 끝까지 일렬로 이루어지게 되고, 여기는 차키, 뭐 지갑들을 올릴 수 있게 이렇게 가벽을 세우면서 매립으로 공간을 따로 만들어 드렸어요. 자, 들어가는 공간은 중문인데 이 끝에 라운드 처리를 해가지고 천정에 매립 중문을 설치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안에도 확인해 보일 수 있고 공간감이 굉장히 넓게 보일 수가 있을 텐데, 요거는 매립 슬라이딩 중문을 설치를 해드렸어요. 네, 이렇게 매립 슬라이딩 중문을 설치를 좀 해드렸고요. 자, 이 스위치는 삼로 스위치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조명을 안 끄고 외출하셨을 때는 이 삼로 스위치로 내부의 조명을 on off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삼로 스위치뿐만이 아니라 현관 쪽에는 일괄 소등으로 묶어드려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자, 현관에 들어오시면 이번 세대 같은 경우는 방이 총 여섯 개였어요. 들어와서 바로 오른쪽에 보면 이제 사장님이 개인적으로 사용하실 룸이 있고, 또 이쪽에도 서재로 사용하실 룸이 있습니다.
화이트, 그래서 구 밀리미터 문선을 이용해서 도배 마감을 적용을 해드렸고요. 물론 몰딩은 무몰딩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조금 짐이 많이 들어온 상태라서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우리 사장님께서 개인적으로 사용하실 방이에요. 이쪽도 일반적인 조명을 사용하지 않고 매입등으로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쪽은 이제 기존에 좀 오래된 붙박이장이 있었는데 저거를 제거하고 이렇게 새 제품으로 교체를 해드렸어요. 자, 여기가 바로 공용 화장실입니다. 또 일반적으로 보신 거랑은 조금 다르실 텐데 클라이언트 분들께서는 손님이 좀 많이 오신다고 말씀이 좀 주셨어요. 그래서 방문하셔도 가볍게 씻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세면대를 외부로 돌출시켜 드렸습니다. 이렇게 가벽을 세우고 샤워하실 공간을 또 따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한번 화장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공용 욕실입니다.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과 육백각 타일, 그 다음에 천정은 이노솔로 적용하고 추진트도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이노솔을 적용하면서 끝에 간접 조명을 넣어드렸고요. 이제 코너 선반도 제가 타일로 제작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보통 코너 선반을 기성으로 구매하시기도 하는데 이렇게 타일과 맞춰서 제작을 해서 적용한다면 훨씬 더 통일감 있는 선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특이점은 화장실의 도어거든요. 자, 화장실의 도어는 밖에서 봤을 때는 화이트지만 안쪽에서 봤을 때는 타일하고 똑같은 필름을 저희가 맞출 수 있도록 이렇게 양면을 필름을 적용해 드렸어요. 자, 그리고 다시 나와봐서 이쪽에는 약간 어, 넓은 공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많은 조명을 매입하다기보다는 이렇게 디오티 조명을 설치해서 공간만 밝혀줄 수 있게 이렇게 하나 정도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자, 안쪽으로 쭉 들어가 볼게요. 먼저 아이들 방부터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번 현장 같은 경우는 따님도 계셨고 갓 태어난 신생아가 있었어요. 그래서 방의 조명을 어떻게 설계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방은 우리 유치원에 다니고 있는 따님이 사용하실 방이라 이렇게 또 우리 클라이언트 분들께서는 아주 예쁜 가구들을 설치를 해주셨어요. 되게 센스도 있으시고 또 홈스타일링에 대한 감각도 굉장히 뛰어나셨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신생아가 태어날 방으로 이동해서 왜 직접 조명을 사용하지 않았는지 한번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방은 우리 신생아가 태어나서 많이 지낼 방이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는 이제 신생아가 많이 지내게 될 방인데 이쪽도 마찬가지로 직접 조명이 없죠. 그래서 어둡지 않을까 이런 고민이 많으실 텐데, 자, 우리가 이렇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른들이 천정을 바라볼 때 직접 조명이 있으면 눈이 아프듯이, 자, 누워 있는데 천정에 직접 조명이 신생아의 눈을 밝히고 있다면 폭력적인 일이 아닐까 먼저 고려를 해봤습니다. 신생아는 아직 말도 잘 못하는데 울기만 하는데 그걸 굳이 직접 조명으로 눈에 비추지 않는 거를 저희는 좀 선택을 해봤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 방을 소개하면서 마지막으로 좀 깨알같이 하나 소개해 드릴 거는 도어 스토퍼입니다. 보통은 이런 데 도어 스토퍼 자석형이나 뭐 스프링형 많이 사용하실 텐데, 이렇게 보면 한번 누르면 걸리고 또 한번 누르면 풀리는 이런 도어 스토퍼를 적용해서 좀 더 깔끔하고 뭐 사용감 있는 제품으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이쪽은 복도 구간입니다. 복도 구간은 라인 조명을 현관부터 저 안방으로 들어가는 입구까지 길게 이었고요. 깔끔하게 도배를 적용하고 구 밀리미터 문선으로 그대로 적용을 하였습니다. 자, 도배 컨디션을 살리기 위해서 저희가 양쪽 벽은 목공으로 한 게 아니라 어, 떡가베 시공을 해서 석고를 완벽하게 쳐줌으로써 도배의 컨디션이 백 퍼센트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벽면을 보시면 이제 간접등을 길게 쭉 입구부터 공용부의 샤시까지 한 라인으로 길게 쭉 이어드렸는데, 굳이 라인 조명 아니시고 간접등만 켜셔도 충분히 은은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간접등 밑에는 저희가 레일을 매립해 드렸어요. 그래서 벽이 굉장히 넓은 공간이기 때문에 레일을 설치하시고 굳이 벽을 뚫지 않으셔도 어, 액자들을 이렇게 예쁘게 설치하실 수가 있도록 양쪽으로 레일을 매립을 해드렸습니다. 안방으로 먼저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의 도어는 예림사에서 나오는 히든 슬라이딩 도어를 선택을 했어요. 지금 레일이 보이지 않은 상태에서 도어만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대로 열고 들어가시게 되면 자, 안방과 드레스룸으로 연결되는 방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먼저 들어와서 자, 안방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안방에는 도어를 달지 않고 이렇게 라운드 처리를 해서 출입구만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자, 굉장히 넓은 공간이죠. 자, 안방에서는 우리 클라이언트 부부께서 많이 또 시간을 보내실 공간이기 때문에 간접 조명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직접 조명도 이렇게 세 발씩 네 구간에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중앙에서 조명을 퍼뜨리는 방식이 아닌 양쪽으로 넓게 넓게 배치함으로써 공간이 전체적으로 밝을 수 있도록 이렇게 위치를 잡아서 설치를 해드렸어요. 아직은 커튼이 설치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공간이 좀 더 많이 밝아 보이실 텐데, 설치가 되고 나시면 좀 더 은은하게 공간이 밝혀지겠죠. 이어서 부부 욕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부 욕실로 가는 구간인데, 자, 왼쪽에는 이렇게 장을 설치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밑에는 어, 로봇 청소기 하우스를 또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로봇 청소기가 자유롭게 어, 편히 들어갈 수가 있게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방 욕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곳은 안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보다 굉장히 큰 사이즈였고, 그래서 가족 대부분이 이 공간을 사용하시게 되기 때문에 좀 더 넓고 많은 요소들을 설치를 했는데, 자, 먼저 타일 세면대를 두 분이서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게 이렇게 두 개를 적용해 드렸어요.
이쪽 공간을 좀 넓게 빼면서 수건, 드라이기들을 올려 놓으실 수가 있도록 좀 넓게 빼드렸습니다. 자, 이쪽은 양변기인데 공간이 굉장히 작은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휴지걸이를 이쪽 세면대 아래쪽에 매립을 해드렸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욕조가 굉장히 크죠. 이 인용 욕조를 설치를 해드렸어요. 근데 가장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욕조를 왜 굳이 이렇게 비스듬히 했냐, 이렇게 어, 이거 이상하지 않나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이쪽으로 아웃 코너가 있다면 굉장히 위험하지 않을까 그런 고민을 좀 해봤어요. 우리 따님분도 굉장히 어리고 이제 신생아가 좀 더 성장하게 되면 어 이제 걸을 텐데 여기 모서리가 있다면 굉장히 위험한 요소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비스듬히 해서 신체에 뭐 찔리거나 뭐 넘어졌을 때 큰 사고가 없도록. 자, 이쪽은 계단인데 계단도 올라가는 용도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앉아서 샤워기를 사용해서 앉아서 편안하게 샤워를 할 수 있도록, 저희 목욕탕에 가면 뭐 앉아서 샤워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 용도를 사용하실 수 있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공용부와 똑같이 저희가 타일로 이렇게 코너 선반을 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도무스 유가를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는데, 예전에는 이게 타일 유가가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됐었거든요. 근데 타일 유가가 이제 물에 빠지는 속도가 많이 느리다는 판단이 있어서 현재는 타일 유가를 많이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베이지 톤의 육백에 천이백 각 타일이 그대로 따라가면서 어, 분명히 들어오실 때는 화이트 도어였는데 안쪽에서 보시면 타일과 굉장히 흡사한 필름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저희가 이번 현장부터 타일과 가장 흡사한 필름을 찾아서 이렇게 똑같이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전체적인 공간을 보시면 이노설 천정이 깊게, 간접조명이 길게 나와 있고요. 반대쪽엔 인치등, 음, 아래쪽에도 조명을 넣어줌으로써 전체적인 공간에 어두운 곳 없이 은은한 욕실이 완성됐다고 판단됩니다. 네, 여러분, 이번 공간은 드레스룸입니다. 특별한 손잡이를 설치해 봤어요. 어, 문에다가 방문 전용 도어락을 설치해 봤습니다. 그래서 누르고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이렇게 잠금이 해제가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 볼게요. 드레스룸을 들어와 봤는데 보통 시스템장 많이 보시게 되면 이렇게 십일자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디귿자 많이 보실 거예요. 근데 조금은 다른 형태로, 물론 디귿자지만 가운데 선반을 하나 더 넣어서 양쪽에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쪽 공간은 사장님이 쓰실 공간이고 반대쪽은 사모님이 쓰실 공간이거든요. 이쪽에는 에어드레서가 들어갈 거고, 여기는 액세서리, 시계라든지 뭐 넥타이 이런 것들이 들어가실 거고요. 밑에 서랍에는 많이 쓰시는 속옷이라든지 이런 게 좀 수납이 되겠죠. 이렇게 길게 넓게 설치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것도 뭐 업체에서 저희가 추천한 게 아니고 많은 소통을 통해서 가지고 있는 의류의 양을 또 봐가면서 공간을 좀 넓게 빼봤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시면 자, 이쪽도 이제 사모님이 쓰실 공간이에요. 이 공간도 굉장히 넓게 제작을 했는데 반대쪽하고 똑같거든요. 똑같은데 특별한 점은 핸드백이 수납되실 수 있게 넓게 넓게 좀 빼드렸어요. 이쪽 공간은 공간이 조금 죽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명을 이렇게 또 상부장을 설치해서 안쪽에도 수납이 가능하도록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네, 우리 부부가 사용하실 공간 어떠셨나요? 안방과 또 부부 욕실, 드레스룸까지 아주 정리가 깔끔하게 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부터 공용부를 소개해 드릴 텐데, 자, 왼쪽은 타일로 했고, 자, 오른쪽은 도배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왜 이렇게 진행을 했는지는 제가 이렇게 돌면서 주방을 가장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은 도배로 길게 쭉 마감을 해주면서 깨끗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정리한 이유는 이제 반대쪽에 설치된 어, 선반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제 빔 프로젝트를 또 사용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길게 소파 놓으시고 아주 예쁜 소파를 또 구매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공간하고 굉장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클라이언트 분들께서 홈 스타일링에 대한 감각이 굉장히 뛰어나신 거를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었어요. 자, 여기는 도어로 마감을 해드렸는데, 자, 우리는 에어컨을 일 년간 몇 번 사용할까요? 보통 여름에 많이 사용하시죠. 그래서 굳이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지 않으시고 여기가 스탠드 에어컨을 설치를 해서 도어를 달아서 스탠드 에어컨 사용하실 때 열었다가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이렇게 도어를 닫아서 깔끔하게 유지가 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 가운데 이제 메인 샤시인데 한번 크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시스템 창호를 설치하였고요. 요거는 Aylex 슈퍼세이브 제품이기도 합니다. 자, 기존의 샤시를 보시면 굉장히 오래되고 단열의 기능이 거의 하지 못하는 경우였어요. 자, 일반적으로 양쪽에 창을 열 수 있는 방법도 있겠지만 여기 앉아서 보면 view가 굉장히 멀리까지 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는 통창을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한쪽 방향은 천육백짜리 창호를 설치를 해드렸는데, 뭐 더 작게 만들 수도 있겠지만 왜 굳이 천육백짜리 도어를 설치를 했냐면 이사할 때 들어올 수 있는 방향이 이쪽 공간입니다. 그래서 짐 들어올 때 크게 문제가 없도록 한쪽 창은 좀 넓게 적용을 해보았어요. 문제 없이 창호만 여셔도 뭐 사다리차를 이용해서 충분히 올릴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창호의 바깥쪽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지금은 낡고 오래된 스테인 창호인데 지금 이사하시고 나서 저희가 유리 난간대로 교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요거는 저희가 설치되고 사진으로 한번 첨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벽면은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공간이었는데, 자, 이쪽에도 장을 설치해서 각종 생활용품들을 수납하실 수 있게 이렇게 하나의 공간도 놓치지 않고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드렸어요. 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우리 또 클라이언트 분들께서 어, 구매하신 제품이 있거든요. 자, 요거는 레어로우 제품입니다. 어, 이렇게 선반으로 조명까지 넣어주시고 여기에 디스플레이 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되니까 굳이 붙박이장 아니시더라도 이렇게 한쪽 공간에 레어로우 선반을 설치해 주시면 훨씬 더 풍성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스타일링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다양하게 돋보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거실의 전체 공간을 보면 현관부터 이 안방까지 길게 이어 들어온 라인 조명이 길게 쭉 나가서 끊기지 않고 그대로 샤시 앞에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이 중앙의 조도는 저희가 굳이 직접 조명을 넣지 않고 이렇게 별빛 조명으로 네 개 정도를 넓게 퍼뜨려 드렸습니다. 커튼이 설치될 자리에 커튼콜 조명, 또 라인 조명, 그다음 레어로우 조명 이렇게 있기 때문에 매입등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공간이 밝아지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마지막 하이라이트 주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타일을 그대로 쭉 육백에 천이백 타일이 그대로 감아 들어와서 안쪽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자, 이쪽은 식탁이 놓여질 자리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또 대형 아일랜드입니다. 저희가 가장 많이 추천드리는 방법이기도 하고 어, 만족도가 가장 높은 디자인이기도 한데 어, 삼 미터에 천이백입니다. 가장 저희 현장에서 많이 보실 수가 있는 그런 디자인인데, 자, 앞쪽에는 이렇게 서랍을 이용해서 생활용품들을 수납하실 수가 있고요. 그대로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도어가 하나 있을 거예요. 자, 여기는 열어보시면 워시타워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워시타워를 달고 이제 문을 안 달아주면 워시타워 작동 소음이 또 있을 테니까 워시타워를 이렇게 달아서 도어를 설치를 해드렸어요. 자, 이렇게 냉장고가 완벽하게 매립될 수 있도록 냉장고 자리를 마련했고요. 아직 이사 전이시기 때문에 이쪽에도 냉장고 한 대가 더 들어올 예정입니다. 자, 이쪽도 크게 이렇게 끈핀 냉장고가 들어올 텐데 나중에 안쪽으로 들어가서 여기 도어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자, 이쪽에는 이렇게 조리할 때 필요한 조미료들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 자, 이쪽은 수납 공간이 아니라 통일성을 주기 위해서 가구 이피 마감재로 벽면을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수납 공간, 그리고 홈바 공간, 홈바 공간에 스위치를 이용해서 또 조명으로 밝힐 수가 있겠고요. 여기 커피포트 이런 것들을 올려 놓으실 수가 있겠죠. 자, 이쪽에는 도어가 달려 있는데 베란다로 나가는 도어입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열고 터닝 도어를 열어서 베란다로 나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베란다 보시면 호스가 세 개가 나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그거는 내부에서 유도 방수를 설치를 한 사진이거든요. 요거는 나중에 저희가 추가적으로 영상 촬영해서 유도 방수를 어떻게 진행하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일랜드를 기준으로 제 오른쪽에 보시면 대형 유리를 설치를 해드렸어요. 자, 여기는 칠십 평 아파트인데 주방이 칠십 평 같지 않게 굉장히 좁은 공간이었죠. 자, 그리고 내력벽들이 양쪽에 있었기 때문에 칠십 평과 어울리는 주방을 좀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육안으로나마 좀 더 길고 웅장하게 보일 수가 있도록 자, 브론즈 유리로 이렇게 이천팔백의 길이로 넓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굉장히 주방이 넓어 보이고 조명도 입구에 들어와서 이렇게 한 줄로 이어지게 보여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대형 아일랜드의 상판은 또 이날코 제품을 사용을 했고요. 자, 후드는 엘리카 제니스 투 제품을 이용을 했습니다. 또 인덕션도 이렇게 휘슬러 제품을 또 설치를 해주셨고, 그대로 들어오면 백조 깜포르테 또 세트에 맞게 수전도 백조사의 수전을 이용을 했고요. 또 엘지 퓨리케어 정수기, 그 다음에 또 저희가 많이 항상 추천드리고 적용해드리는 바흐만 콘센트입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면 누르고 돌리고 콘센트 사용하시고 다시 눌러서 닫아주면 아주 예쁘고 어, 사용감 좋은 제품이기도 합니다. 자, 밥솥이 들어갈 공간, 또 광파 오븐, 식기 세척기, 그 다음에 여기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을 충분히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이번 현장은 어, 경첩을 추가적으로 요청하지 않으셔도 저희가 기본적으로 블룸사의 경첩을 적용해 드렸습니다. 기존의 삼성 Aylex라든지 뭐 문주사의 경첩도 물론 훌륭한 경첩이긴 하지만 요즘에는 블룸의 경첩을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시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서랍재도 마찬가지로 블룸사의 서랍재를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현장 어떠셨나요? 집이라는 건 물론 생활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 기본 공사에 좀 충실을 했던 것 같아요. 하자에 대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기초공사에 집중한 그런 현장이기도 합니다. 인테리어를 하면서 또 이런 현장을 또 언제 만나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저희도 진행하면서 많이 공부가 또 됐었고 많은 생각을 또 갖게 하는 그런 되게 고마웠던 현장 같아요. 앞으로도 뭐 삼십 년 또 이십오 년 또는 그 위로 이렇게 많이 노후된 아파트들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텐데, 물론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뭐 생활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기초공사를 좀 더 중점을 두시고 어, 예산을 사용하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그러면 이번 현장 마무리하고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